자, 151번에 2번. 자, 수열 AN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요 녀석을 만족시킨다. 그때 저거를 구해보자. 위에 거는 똑같죠? 지금 시그마 K는 요번엔 S로 쓸까? 여기 그냥 SN인 거야. 그죠? 자, SN이라는 것을 로그 2분의 n 더하기 1, n 더하기 1에 그럼 S의 n 빼기 1은요? 로그 2분의 n, n 더하기 1이겠지? 그래서 이 두 개를 뭐 하자? 빼자. 그러면 A의 n이다. 뭐죠? 아까 뭔가 확인을 안 했었네? 아무튼 빼라. 이 녀석 분의 이 녀석을 해주면 된다라는 뜻이에요. 그럼 2 약분이 될 것이고 n 더하기 1도 약분이 될 거니까 n분의 n 플러스 2밖에 안 남아. 로그 n분의 n 플러스 2. 자, 일반항 찾았어. 아까 전에 이걸 확인 안 했네. 1번 문제에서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됩니다. 자, a의 1이란 집어넣어 보면 로그 2라고 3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과연 이게 S1이랑 같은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거죠. 자, S1. 자, 주어진 식에 1 넣으면 로그 2에 아이고 2분의 2 곱하기 3이 되니까 로그 3이다. 맞지? 그래서 이게 진짜 일반항이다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상황이 됐다. 자, 이때 로그 2k 뭐 최소 2잖아 이게. 그러면 굳이 확인 안 해도 큰 문제는 없겠죠. 2 이상일 땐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. 뭐 아무튼 자, a의 2k란 2k 넣으면 되니까 로그 2k 분의 2k 더하기 2 약분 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그쵸? 자, 이때 1부터 20까지 넣으래. 자, 1 넣어볼까? 로그끼리 합이니까 그냥 곱하기로 쓸게요. 자, 1 넣으면 1분의 2. 더하자는 건 진수끼리 곱하기 2 넣은 거, 3 넣은 거. 자, 느낌이 오죠? 바로바로 약분. 20을 넣은 거 20분의 21. 그러면 착착착 약분. 남는 건 얘 하나. 로그 21.